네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제송입니다. 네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제송입니다. 자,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아, 이 설원 맵에 있는 이단의 마술사탑 해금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어, 이 이단 마법사 같은 경우는 힌트가 내리는 눈은 보이지 않는 것을 보인다 라고 힌트를 주거든요. 뭐 저도 여기서 한참을 좀 헤맸었는데 한참을 헤매다가 여기 이 힌트를 보고 알게 되는데, 자, 목표는 다리 라고 해서 이 뒤쪽에 보시면은 저기 다리가 하나 보이시죠? 저쪽 다리로 갈 겁니다. 그리고 뒤로 오시면 여기 몬스터가 있거든요. 어, 이쪽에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여기 몬스터 하나, 그 위쪽에 몬스터 한 마리 있으니까 조심해서 어, 아이템 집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빙결 호수 쪽으로 갑니다. 자, 이 빙결 호수에서 말을 타주시고 저기 저 보이는 성이 어, 이단 마술사 탑이거든요. 자, 이쪽으로 가셔서 쭉 올라가 주면 됩니다. 이쪽에 쭉 올라가시면은 이제 활 쏘는 몬스터가 있거든요. 여기 이쪽에 저 몬스터들 좀 조심하셔서 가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가는 동안 방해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잡아주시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떨어뜨려서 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떨어뜨려 주시면은 최대한 방해 안 되게. 자, 눈이 안 와서 시간을 좀 돌렸습니다. <laughs> 자, 이렇게 눈이 오게 되면 요렇게 살짝 이렇게 힌트가 보이거든요. 그럼 이쪽으로 조금씩 조금씩 가주시면 돼요. 어, 이 메시지들이 많이 떠있기 때문에 이 메시지들을 따라가셔도 됩니다. 그냥 메시지를 쭉 따라서 가셔도 돼요. 근데 이렇게 보시면은 눈이 떨어지는 부분에 약간 서리가 낀다고 해야 되나? 약간 그런 식으로 표시가 돼요. 표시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메시지 쭉 따라가 주시면은 이 저기 끝까지 연결이 돼 있긴 한데 이쪽 부분에서 보시면은 여기, 여기 파랗게 혹시 뜨는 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, 이렇게 표시가 뜨거든요. 파란색으로. 파란색이 뜨기 때문에 이렇게 파란색 방향으로 올라가 주시면 됩니다. 쭉 올라가서 천천히 조심스럽게 올라가시면은 자, 이단 마술사탑에 들어오게 됩니다. 이단 마술사탑에 들어오시면은 다른 마술사탑에 다르게 몬스터들이 있거든요. 몬스터들 잘 잡아주시고, 자, 여기서는 이렇게, 어, 인형병사 두 마리 엘리베이터를 타고, 자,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오시면은 우측, 오른쪽을 조심하셔야 돼요. 오른쪽에 보시면 몬스터가 있거든요. 오른쪽에 몬스터 있기 때문에 몬스터 잡아주시고 올라가 줍니다. 올라가셔서 요 상자를 열게 되면은, 자, 마법 창성의 비라는 어, 마법 아이템을 주는데 지력이 오십이나 필요합니다. 오십이나 필요하기 때문에 어, 마법을 사용하시는 캐릭터분들은 어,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지금까지 이단 마술사탑의 해금 방법이었습니다. 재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